예쁜 선생님들은 다 쓰세요. 나는 안 예쁘다 하면 쌤 오세요.
선생님들이 너무 예뻐해가지고.
특별히 그 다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고 한다고 하는 거라서.
찍겠습니다. 스마일.
옆으로 옆으로.
자, 하트 할게요. 스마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요. 계세요. 자, 하트도 한번 하시고. 자, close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이고, 보기 좋습니다. 자,
아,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오늘 아침 화장을 좀 하고 왔지.
<laughs> 자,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주 좋은 일 하셨고, 자, 정말 좋은 일 하셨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제 내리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예진 씨, 한 말씀 해주세요. 자, 조금 있다가.
네.
자, 지금 우리 회원들.